보통 집에 보시면 이렇게 고추장 남은 게 좀 많이 있는 집이 계실 거예요. 오늘은 남은 고추장으로 이것저것 만들어 볼 거예요. 어떤 음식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. 냉장고에 좀 고추장이 오래 있으면 이렇게 색깔이 좀 이렇게 거무튀튀해지는 게 있는데 뭐 크게 상관은 없어요. 수분이 좀 날라간 거라서 이걸 가지고 제가 고추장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고추장을 볶아야 되니까 기름을 좀 두를게요. 조금만 남기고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물엿도 넣어주시는데 물엿은 고추장의 절반만 넣으시면 되세요. 근데 저는 단 거를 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삼분의 일만 넣도록 할게요. 그리고 간장은 물엿의 절반. 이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주변 어머니들께서 글씨가 잘 안 보이신다고 말로 좀 해주면 안 되냐고, 그래서 말로 할게요. 일단 불을 켜기 전에 이걸 잘 섞어주세요. 어느 정도 묽게 섞였으면 불 약하게 켤게요. 그냥 이렇게 끓이시면 됩니다. 센 불로 하시면 쉽게 고추장이 타요. 농도는 케첩 농도가 딱 좋아요. 기본 베이스가 완성이 됐어요. 이걸 가지고 여러 개를 응용해 볼게요. 잠시만요. 함께 응용해서 해볼 요리가 진미포. 이건 소고기 갈은 거예요. 네, 과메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집에 뭐 육포 같은 게 있으시면 육포를 이용해서 또 하셔도 되세요. 이런 남은 마른 새우나 마른 멸치 전부 다 응용해서 하실 수 있고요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미포 하실 때 팁을 드리자면 마요네즈로 듬뿍 버무려 주세요. 먼저 조용히 하세요. 마요네즈가 기름이어서 따로 기름은 안 넣으셔도 되세요.
아빠, 내가 잘못 떨어뜨려가지고.
응? 응, 괜찮아. 이렇게 마요네즈가 진미포에 스며들고 진미포가 어느 정도 말랑말랑해졌을 때 고추장을 넣어줍니다. 한 번, 두 번. 어우, 면장갑이 없어서 뜨겁네요. 아우, 안 되겠다.
왜?
면장갑이 없어서 이렇게 뜨거워. 아우, 뜨거워.
그래, 뜨거워?
색이 좀 안 나왔다 싶으면 고추장을 한 숟갈 더. 고추장은 정해진 양은 없고 맞춰가면서 넣으시면 되세요.
못 빨아먹는 거야.
고추장.
고추장,
음. 불을 꺼주시고 나서 깨소금, 참기름. 참기름은 발화점이 낮아가지고 뭐 끓이는 음식 이걸 넣고 볶고 하시면 안 돼요. 발화물질 나와요. 완성. 자, 다음은 과메기.
과메기,
음, 꽁치 말린 거야.
똥치, 꽁치,
꽁치. 어, 똥침 말고 꽁치.
꽁치,
음. 과메기는 수분도 빼고 기름도 좀 빼려고 볶아줄게요. 과메기는 비린내가 심해서 비린내를 좀 잡아야 되거든요. 그럴 땐 이거 맛술 같은 걸로.
매우.
맛술을 넣었을 때는 불을 좀 세게 해주세요. 빨리 날려버리게. 마늘도 넣어주시고 생강도 넣어주세요. 듬뿍. 자, 불을 좀 줄여주시고 고추장 두 숟갈. 마찬가지로 불 끄시고 통깨, 참기름. 완성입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은 소고기 고추장. 소고기는 지방질이 좀 없어서 기름을 좀 부어줄게요. 불을 켜주시고 마늘을 먼저. 맛술. 맛술 넣은 거예요.
이것도 하나, 둘, 셋. 불은 줄이겠습니다. 자, 이것도 완성이 됐네요. 불 끄고 똑같이 통깨, 참기름, 끝. 자, 이 세 가지 완성했고요. 참 간단하죠? 우단아! 아빠 다 했어. 이거 한번 볼래?
아니에요.
안 볼래? 그래. 소고기 고추장, 과메기 고추장, 고추장 진미채. 이 양념의 양은 취향대로 넣으시면 되세요. 이거를 뭐 끈적하게 드시는 분들은 고추장을 더 넣으셔도 되고, 뭐 드라이하게 드시는 분들은 조금씩만 넣으셔도 되고. 아무튼 요리는 정답이 없습니다. 안녕.